지금 에릭 페디 NC 선수였죠. 이 선수 검색하면 이제 메이저에서 지금 방출까지 됐기 때문에 이제 이 선수가 우리나라에 돌아올 수 있냐 없냐. 근데 보류권을 가지고 있는 NC로 오는 거죠. 온다면 NC로 오는 건데 NC 팬들이야 당연히 온다면 반길 테고 구단도 그걸 희망하는 듯한 뉴스도 나오고. 근데 이 선수가 오면 전처럼 잘할까? 나이도 3살이나 더 먹고 오는 거예요. 3년 만에 오는 거니까. 그래도 여기 보시면 나이가 32살인가? 네, 32살로 돼 있죠. 그러니까 33살이죠. 33살이면 이게 만 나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앞으로 한 2, 3년은 충분히 좋게 던질 수 있는 투수로 보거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선수 기록 한번 볼까요? 여기서 중요한 게 23년도에 우리나라 NC에서 뛰었죠. 그러면 22년도에 올 때 성적이 어땠냐? 그리고 지금 방출됐을 때 성적이 어땠냐? 작년 좋았어요. 3.3. 네, 보시면 이닝도 더 많이 던졌고, 이거 25년하고 22년하고 비교하면 되죠. 이닝도 더 많이 던졌고, 승패 이거는 운에 따라 이럴 수도 있는 거라, 예, 그렇게 상관할 건 아니고, 보면 실점이 약간 많긴 하고 볼넷도 약간 많긴 했지만 당연히 이닝이 더 12 몇 이닝이 더 많잖아요. 예, 그리고 WHIP도 더 적고, 그쵸? 그러니까 확실히 이 선수 방어율도 봐도, 예, 확실히 더 낮고, 예, 그러니까 뭐 비슷하다고 봤을 때 그냥 비슷하다고 똑같다고 봐도 되잖아요. 근데 이 성적을 거두고 23년에 NC에 왔을 때 완전히 언터처블, 예, 비교 대상이 없을 때 지금 폰세 정도의 선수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정도의 성적을 냈던 선수라 약간 뭐 나이가 들어서 뭐 하향? 예, 그 정도라고 생각하더라도 15승 이상 올릴 수 있는, 진짜 1선발은 뭐 당연하다고 보고, 진짜 NC 팬들이 진짜 페디가 돌아온다고 하면 대환영일 거예요. 저도 돌아왔으면 좋겠고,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, 이제 방출돼서 다시 메이저 도전하려고 할까? 뭐 페디 입장에서 생각하자면 일본에서 관심이 있으면 일본 가려고 할까? 네, 제가 봤을 때 확실히 경험도 있고 대우도 좋았잖아요. 확실히. 그리고 뭐 한국 기억이 나쁜 것도 아니고, 예, 한국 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경험도 있으니까 보장돼 있는 성적이라 보고 올 거란 말이에요. 어느 정도 전의 성적은 아니더라도. 그러니까 행복야구를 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행복야구를 하는 거라고 보거든요. 예? 돈도 뭐 1,500만 달러 벌어서 200억 이상을 이미 메이저에서 2년 동안 하면서 벌었단 말이에요. 방출을 됐지만 금액은 뭐 그건 보장이니까 어쩔 수 없이 벌은 거라 금액은 이제 따질 거는 아니라고 봐요. 예.
페디도 이제 33살이면 이제 투수로서 야구 뭐 어떻게 좀 하다가 정리할 때가 됐죠. 마흔까지는 못한다고 봐도, 예. 그동안 뭐 좋은 데서 행복야구 하면 좋잖아요. 대우 좋게 받고 돈도 뭐 적게 받는 것도 아니고, 예. 일본 아니면 우리나라 오려고 다 하잖아요. 돈도 괜찮게 주니까. 아, 페디가 저는 우리나라 NC 보류권 가지고 있으니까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. 그래서 지금 성적 봐도 진짜 어느 정도 준수한 성적은 낼 것 같아요. NC 팬들이 봐도 그럴 테고, NC 팬들이 전에 기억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나이도 많은 것도 아니라 와서 NC에 좀 진짜 큰 힘이 됐으면 좋겠네요.